그 결정한 판사님이 매우 잘못한 결정이다.
음.
좀 심하게 말하면 비겁한 결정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 결정문대로 한다면 지금까지 지난 70년 동안 검사들의 구속 기소가 많이 위법해지는 거예요.
음. 네.
그리고 지금도 아마 구속 기소된 피고인들의 그 구속 자체가, 구속 기소 자체가 전부 위법해지는 그런 문제가 형사소송법의 날이라고 분명히 문언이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판사님 혼자 시간으로 계산해 놓은 거예요.
음. 네. 음. 네. 그러니까요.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음.
그리고 그렇게 본인이 시간으로 계산을 해서 이 구속을 취소한다면 본인이 그동안 형사재판 많이 했을 거 아닙니까?
네.
그럼 이전에 자신이 한 형사재판에서 이렇게 날로 계산한 구속사건 다 풀어줬는지 묻고 싶어요.
네.
그러니까 그건 안 풀어주고 왜 윤석열 피고인만 시간으로 계산을 해서 구속 취소 결정을 내렸는지 그걸 묻고 싶고, 또 하나는 이 판결, 이 결정문이 비겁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린 이유가 뒤에 보면은 공수처 수사권 관련해서 이것은 나는 판단 못하겠고 대법원 해석이 없다.
일단 확인을 해봐야겠네요, 기자들이. 예. 음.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 일단은 구속 취소하고 어쩌고 이런 결정이 있는데 그러면 1심, 2심 판사가 있을 필요가 없죠. 대법원 하나만 있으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중앙지법에서도 적법하다고 판단을 했어요.
맞습니다.
세 분의 판사님이 적법하다고 판단한 것을 본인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 본인 나 되게 무능해.
음. 음.
이거 선언한 거예요.
예.
본인이 전부 지시를 받은 사람들은 전부 구속이 되고 지시한 자는 뭐 말도 안 되는 이유로 지금 풀려나고 이 불균형을 바로 잡아야 됩니다.
네. 음.
바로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요.
예. 음.
하나는 지금 재판부, 형사재판 재판부 지귀연 지금 부장판사가 재판하고 있는데 윤석열에 대해서 직권으로 구속영장을 발부하면 돼요.
음. 네. 예.
직권으로 구속, 그 검찰의 구속 기소는 잘못됐으니까, 구속은 잘못됐으니까 그 구속 기간이 도과했다고 본인이 뭐 맘대로 판단했다면 그러면은 그렇지만 이 건은 다른 피고인들하고 균형이나 도망할 염려, 그 다음에 증거인멸할 염려가 매우 크기 때문에 영장 발부한다, 이렇게 영장 발부하면 됩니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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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증거인멸. 네. 안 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파면이 되면 일단은 대통령직에서 벗어나고 그 일반인이 되기 때문에 나머지 추가적인 범죄 사실이 많아요.
예. 음. 네. 음.
그리고 요 내란과 딱 붙어있는 범죄 사실이 직권남용입니다.
네.
직권남용은 기소를 못했어요, 검찰에서.
예.
그래서 직권남용에 대해서 영장을 다시 청구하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청구하면 되고, 직권남용 부분에 대해서 그 직권남용 부분 플러스 그다음에 김성훈 차장에 대한 이 특수공무집행 방해에 윤석열의 연루 이런 부분들을 추가적으로 모두 수사해서 나머지 추가 범죄 사실에 대해서 영장을 청구하면 이것은 당연히 범죄 중대성이나 증거인멸 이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영장이 발부될 것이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파면이 되면 이후에 이제 수사와 그다음에 재판 이런 것들이 진행되면서 일반 사건하고 똑같이 진행을 할 수 있다.
네.